왔으니까 도착시킨.
일단 저쪽이 번화가 길이거든?
41분이네. 한 4, 5분 뒤에 가면 되겠다.
그 산에서 이제 땅 그 구덩이가 필요하다 보니까 저희가 다른 촬영하고 있는 중에 스태프 몇 분을 뽑아서 산에 위로 올라가서 삽질을 하도록 시켰어요. 근데 계속 다른 촬영 중에 이제 계속 그 PD나 아니면 스태프들이 전화로 엄청 이제 지친 목소리로 성을 내면서 도저히 땅이 안 파진다. 지금 한 명 <laughs> 쓰러졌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길래 너무 미안해가지고 <laughs> 카메라에 있는 그 후레쉬를 켜가지고 되게 쌈마이로다가 촬영한 적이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소개해 주신 대로 저는 인천 대원고에서 왔고 새로운 김희정입니다. 사실 그 처음에는 이제 진행자분이 저 그 재밌는 에피소드 하나 말씀 나와가지고 얘기하라고 하셔서 아까 금따는 콩밭 감독님이 말씀하셨던 그 삽 하러 갔던 PD가 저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감독이랑 싸웠던 얘기 하려고 했는데 저 감독님이 말씀하셔가지고 넘어가고, 뭐 사실 아까 사회자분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기 있는 분들 다 그리고 여기 못 오신 우리 작품들 참여하셨던 스태프분들 네, 남은 시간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뭔가를 잘 마무리해주는 땅을 찾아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눈으로 기존에 있던 땅을 바라보는 것이다 라는 맥락의 구절이 있더라고요. 막 특이한 거,
우리 목표 생겼어. 연재는 교장쌤이랑 같이 축복 찍기로 했고, 우리는
뭐라 했냐?
과학기술대학교 총장상 영화부문 이상불, 김다현 외 12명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총장 이종훈 축하드립니다.
네, 를 맡은 강다니엘 감독 수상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네, 당신은 누구신가요? 일단 나와주세요. 네, 자기소개 해주시고요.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상불 제작 맡았던 김태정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우선 저희 감독님이 오늘 면접을 가시느라 시상을 제가 대신하게 됐는데요. 오늘 일단 제가 본격적으로 영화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됐던 작품이 상을 타게 돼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쁩니다. 함께 해줬던 다현이, 다혜, 다은이, 하영이, 정민이, 동혁이, 하연이, 하빈이, 경국이, 지훈이, 예린이, 혜인이 그리고 배우 하영이, 하예리까지 너무 고맙다는 얘기를 전하고 싶고요. 저희 가르쳐주셨던 한만수 선생님, 보경수 감독님, 정승호 감독님께도 감사하다는 말씀 전합니다.
안녕하세요. 침묵의 진실 감독 진희입니다.
금따는 콩밭 최하연 외 10명, 영화진흥위원회 위원장 박기용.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상장 진행하겠습니다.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감독 대표로 수상 소감 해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금따는 콩밭의 감독 최하연입니다. 이런 뛰어난 작품들이 있는 이 쟁쟁한 대회에 저희 팀과 저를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또 이런 상과 상관없이 제가 이 대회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참여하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제 작품을 재밌게 봐주신 분들을 만나는 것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같이 우리 고생한 저희 팀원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또 이런 영화를 찍을 수 있게 기회를 마련해주신 한만 선생님, 그리고 저희 영화 지도해주신 정승호, 이만수 감독님 감사합니다. 또 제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게 해준 저희 부모님 10년 뒤에도 20년 뒤에도 계속 제가 영화를 찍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리액션 됐어. 멋진 리액션, 재밌는 리액션. 자, 여기 카메라 가고 있습니다. 네, 카메라. 뭐 여기저기서 찍고 있어가지고 정신이 없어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리액션. 마지막입니다. JOY혜인. 자, 자리에서 일어나서 자, 계속해서 멋진 리액션, 재미있는 리액션. 자, 여기 카메라 가고 있습니다. 네, 카메라. 네, 막 여기저기서 찍고 있어가지고 정신이 없어요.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왜요, 왜요?
그래. 그러니까 이게 이상고래는 정민이랑 내가 이거 골라서 돼 있잖아. 그런 거.
수고했어, 얘들아. 오래오래 영화 찍자.
우리 상 탔다.
아! 큐큐. <laughs>
석조정 갈 수 있나? 석조정다. 어? 여기 물도가 없네. 물도가 있네. 만 원짜리 있는 사람?
이거 뭐 약간 검정치마 아닌데?
10,000원짜리 있는 사람.
근데 이게
출근하고서 일하던 데가 여기고, 저 뒤에 왕.
사는 곳은
사는 곳은 저 안쪽에 있어. 그러니까 원래 경복궁에 살다가 이제 이런저런 그 외부의 침탈의 이슈로 덕수궁, 그래서 덕수궁이 경복궁보다 스케일이 작아.
혹시 그 세종대왕께서 덕수궁에 있었나요?
역사 해설가. 어때?
그래서 여기가 판사책에 많이 나와.
오.
네, 수능 참고하시고.
그러니까 태종이 약간 달라 보인다.
달라 보여?
다행이다.
그리고 저기 2층 보이세요?
그래도 달라 보이네.
예, 여기 말고는 2층이 없어요.
오, 이런 꿀팁까지.
왜냐하면 여기는 이거 2층은 나중에 지은 거니까.
맞다.
처음 지을 때가
태종이가 경복궁에서 외국인 상대로 해설했다는 그런.
미안해.
이게 조선 감성.
조선감성?
무릎 아작나는 감성.
야, 옛날에 야 여자들 치마 올리고 여기까지 올려야겠다.
그니까.
이러고 가야 돼.
한복 입고.
다들 달라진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너무 재밌어.
<laughs> 그니까.
너무 재밌어.
아, 얘네랑 있으면 다시 그때로 돌아간 기분이야.
멀리서 보면 닫은 거 같지 않니?
딱 봐도 다 닫죠?
닫았어. 근데 애초에 여기서 한 번도 커피를 안 팔았을 것 같은 느낌이야.
그니까. 안 팔아.
근데 이 근처에서 팔게 팔았어. 근데 이벤트성으로 팔았었어가지고.
야, 본캐로 돌아오지 말라고. 환불, 환불.
아니, 덕수궁이 제 전공이 아니라서 경복궁 가면 내가 진짜 코스대로 다 알려줄 수 있거든? 근데 덕수궁은 약간 부전공 느낌이라 이걸 제가 정확하게 설명해드릴 수가 없어요. 이건 좀 양해를 해주셔야 돼요.
좋아요. 예, 예.
박쥐가 복자랑 비슷한가요?
네, 박쥐가
저는 그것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렇다고 하군요. 그렇다고 하네요.
얘가 만쌤 피셜이에요.
아, 말씀 멋있다.
만수쌤 보고 싶어. 아, 낙엽이 후두두두두 따라와요.
우리를 위해
저 건물 계속 나가는 거고 열로 가면 나가는 거고.
여기 나무 엄청 굵다.
아, 수고했어요. 가자. <laughs> 요.
야, 좋다 좋다.
가. 가? 가.
야, 이거 릴스 각인데? 그러니까 이거 노래는 그 적재 노래로 해야 돼.
당연하죠.
<laughs> 혜인이의 적재 사랑.
자, 잠깐 멈추고.
아직 멈추지 않았어.
아, 귀여워. 한 바퀴 계속 돌고. 아, 이쁘다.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요.
어머 어머 어머.
아, 내가 또 이런 거 잘 찍지. 아, 주은이 대박. 고마워요. <laughs> 고마워요. <laughs> 나 지금 오, 적재.
어, 이거 예쁜데?
혹시 어디에 쓰이는 영상인가요?
그냥 찍는 영상이야. 갑자기 기분 좋아서.
어디 기분이 좋아요?
아, 이거 촌놈 티 내면 안 돼. 아, 촌놈 티 내면 안 되는데 이거. 아,
나는 뭐냐.
영화인의 삶 하면 되지 그냥.
영화인의
추적 24시간. 야, 여기 동굴 있는데?
나는 스불제다.
나는 스물.
나는 스불제다.
여기 동굴 있는데?
아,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야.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야, 나는 스불제다 괜찮은 것 같아.
스불제 좋네.
어, 거기 좋아.
우리 이거 뭐예요?
나는 스불제다.
나는
맛있어 이거?
진짜.
추억. 학원 같은 데서 이제 처음 만난 사람한테 인스타 뭐야? 이러고 물어보면 <laughs> 이게 올리면은 거기 이제 그거 딱 하나 맞아.
원래 이런 애가 아닌데. 그래. 뭐 학원 되게 가만히 있고 이런데.
학원에서 이제 아 이거 글이 근데 이거 되게 잘 쓰셨는데 이런 거는 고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해놓고 인스타 뭐예요? 하면 이제 그런 거 올라와.
아, 이거 너무
그녀의 사생활.
아, 이거는 매력이 아니라 그냥 또라이로 볼 것 같아서.
그녀의 사생활. 그렇지.
그래서 그냥 얼른 내. 20만 view는 됐어.
아 그래 20만 뷰 됐어.
아, 좋아요가 4만.
그래. 개떡상했어 진짜로. 가지고 그걸로 면접에서 뭘 써먹었어야지.
그래, 그리고 나서 어그로는 재배원 지웅이 영화 만들었다 하고 바로 한 거지.
그래. 번갈아가면서 하면 되잖아. 나 진짜 그걸 왜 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그거 보고서
예, 다 추억이야. 야, 이제는 <laughs> 이거 원래 내 멘트잖아. 원래 하다가 오 너네 이제 퍼블오프 개야 그냥. <laughs> 내가 우와 하면 니네가 우와. 아, 개웃겨. 할 사람.
아니 뭐지? 나 그 카메라 내가 카메라 구해올게.
너 할 거야? 할 거야? 오케이, 너 할 거야? 생각해보겠다면 짤이야.
너네 시네캠 안 써봤지?
짤.
근데 이게 입장이 다를 것 같아.
할 거야 말 거야?
얘네들은 정말 생각을 해서 이 하나의 이 스토리를 만들어야 되는 애들이니까.
아,
맞아.
아니 그러니까 나 지금 만약 내가 너네들 도와주려 하는 거면 내가 하고 싶은데 내가 만약에 뭔가를 써야 되는 거면 나
막상 그치, 그치.
근데 나는 그 대강의 얼기는 있는데 얼기가 아직
너는
아, 근데 만약에 얘가 감독
그 종이로 나오진 않았어.
오케이, 너는 다니 할 거고 너는
나는 무조건 도와주지. 도와주고 참여하고.
나도.
난 내가 쓰는 거
한 5분짜리 만들게.
날 팔로우 삭제를 했더라고. 그래서 그 이후로 너한테 팔로우 안 해서 그래서 내가 약간 그때 아 내가 뭔가 예린이한테 잘못을 했나 보다라고 너무 생각을 하고 내가 그래가지고 그래서 예린이 처음 오늘 딱 처음 봤을 때도 어?
이해 그만 이해해.
나 괜찮나? 나 이 생각했다고 딱 예린이 보자마자 어어어 나 진짜로.
인사를 해야 되나?
그래서 오예린 씨가 박예린이 알아 했을 때 나 잠깐 진짜로 진짜 그랬어.
야, 미안해. 아니 근데 잘못 눌렀나 봐. 내가 아니.
내가 그래가지고 그때
어떡해. 야, 그러게 태정아, 내가 예린이가 나한테 전부 얘기하더라고. 자기 태정이 오늘 불편한데 우리 미상배 팀이랑 같이 안 있으면 안 되냐고 얘기하더라고.
안 해줬어. 내가 그럼 눈치가 빠지잖아.
말하고 죽인다 그랬어.
예린아, 이제 좀 풀렸어?
태정아, 내가 그때는 잘못했던 것 같다.
아니지, 잘못은 태정이가 했지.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용서해줄게.
미안해.
지금 다시.
아, 이제 수능이 2주밖에 남지 않았는데 되게 입시에 이렇게 피곤하게 살다가 이렇게 중간에 대회 통해서 다시 기억난 게 있는데 우리가 얼마나 이 일을 사랑하는지 이렇게 다시 한번 깨달은 것 같습니다. 제가 <laughs> 10년 뒤에도 20년 뒤에도 30년 뒤에도 영화를 계속 찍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백해? 내 무릎 꿇고 하는 거야?
감사합니다.
야, 이거 왜 이렇게 얘기 안 했어?
야 이거 너무 좋은데?
그니까.
야 너무 잘 준비했다.
아, 그냥 읽지.
야, 태정아 울어야지 이때.
맞아.
자,
야, 답장 없는데?
뭐래?
뭐라서?
뭐라 하셔?
아닌가? 아닌가? 자, 혁인가? 혁이네.
감독님 보고 싶어요.
야도란이라는 보고 싶습니다.
보고 싶어요.
Long time no see.
<laughs> 보고 싶어요. 가지마. 크리스마스, 야, 그 전에도 한번 만나고 크리스마스에도 만나자. 우리도 학교에서 볼까? <laughs> 여기 남고.
우리 학교에 공연이 없어.
너네 단톡에다가 각자 방학이랑 졸업식 날 보내. 잘 가. 귀여워. 진짜.
2학년이야, 2학년.
방송국 라디오 프로그램
그 프로젝트 했을 때 근데 혜인이 같은 캐릭터를 구할 수가 없었어. 그 이후에 2회차를 할 때 세대 교체를 할 때
그것도 진짜 그 혜인이 오지랖이 그냥 뭐 100원까지.
대박이죠.